김종인 박사가 최근에 그, 어, 음, 사석에서 어, 본인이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그래요. 음, 기적을 만들어 보겠다.
오.
아, 기적을 만들어 보겠다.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데, 어, 그 이야기는 뭐냐면 지금 이 국면에서 결국은 이 이재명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유일하게 한 사람밖에 없다. 어, 한 사람밖에 없다고 자기, 자기는 확신한다. 아, 이런 어떤 용기, 그리고 이 중도층을 엮어낼 수 있는 능력, 어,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본인은 이번에 어떻게 하든지, 사실 김종인 위원장이 보통 보면 굉장히 좀 시니컬한 하시잖아요.
네, 좀 그러시죠. 예.
근데 이제 이번 선거만큼은 본인이 굉장히 아마 절박하게 보시는 것 같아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하여튼 기적을 만들기 위해서 꽤 이제 노력하겠다. 그리고 아마 그저께인가요? 그 엠비엔의 판도라라는 거기 어, 인터뷰를 한 적이 있습니다.
네.
아마 그런 걸 보시면 어, 본인이 왜 그러면 이번에 기적을 만들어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, 이런 것들을 이제 정세 분석을 하는 것 같습니다.